화두가 복도가 한 일주일 전만에 눈눈이 와가지고 우리 동네에 완전히 고립됐었습니다. 삼 일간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화창한 봄날이 됐습니다. 참 이 계절의 그 어떤 변화라는 것은 참 대단합니다. 어이! 여러분 보십시오. 목련이 완전히 만개했습니다. 제가 항상 별르는 게 목련차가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활착이 된 꽃차도 유명하지만은 에, 꽃몽울이 터지기 전에 그걸 따서 껍질 까고 건조해서 에, 차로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그 이 천식 해소에 좋다라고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해야지 해야지 미루다 보니까 벌써 다 폈습니다. 시기를 이미 놓쳤습니다, 여러분. 와, 다 봄입니다, 봄. 아, 여기 벌써 그 부추도 돋아나기 시작을 하고, 이 상사원이 뭐 원추리니 뭐, 예, 다 나왔어요 벌써. 아이고. 아, 예. 여기 겹삼리 국화 이게 다 나물로 먹는 거거든요. 아, 이거 새봄 보십시오. 자취를 감추고 있다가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노란 봄의 색깔 노란 꽃이 이렇게 이름 모를 예, 꽃들이 땅 위에 이렇게 솟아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딱 이 봐요. 여기 쑥밭, 제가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렇게 키우지 않아도 온통 쑥이고 나물입니다, 실제로는. 근데 제가 한국 자연건강의 회원분들을 위해서, 새봄맞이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키워놨어요. 온통, 예, 크게 그렇게 가꾸지 않아도 질긴 생명력을 통해서 이렇게 돋아나옵니다. 참, 아, 요즘이 그 저쪽이 남부지방에 해쑥을 뜯어가지고 처음 나올 때 바로 도다리, 예? 아, 쑥국이 유명하죠, 그죠? 우리 그 봄, 봄맞이, 새봄맞이, 아, 쑥 뜯기 대회 겸, 예, 도다리국 끓여 먹는 그런 그 파티 한번 열어봅시다, 여러분.
예쁩니다. 이 자연의 신비, 예? 겨우내 그 추운 겨울에 그 삭막했던 앙상한 가지에서 이렇게 봄이 되니 이러한 아름다운 자태의 꽃이 그 속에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게 참 아무리 생각해도 신비롭게 그저습니다. 저 삭막한 가지에서 이런 아주 참, 어? 이런 고상한, 어, 그 신색깔의 어떤 그 목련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여러분, 이게 참 누구의 조화가 아니고서는 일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참 대단한, 예, 놀라운 변화입니다. 아유, 벌써 엊그제만 해도 언제 필런가 했더만 이렇게 만개가 됐어요. 그래. 한 일주일만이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텐데 벌써 그새를 못 참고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야, 참 이 금수강산 어디 가나 잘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만은, 예, 이 토함산 중턱에 살고 있는 저로서도 이 부근의 이 모습들이 혼자 보긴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같이 봐줄 수 있는 분들 많이 오셨으면 싶은데, 예, 혼자 보기 아까워 자연건강의 회원 여러분, 쑥 뜯으러 오십시오. 화사한 봄날에 아가씨가 아니어도 됩니다. 바구니 끼고 수줍어 아가씨들이 튀어나오는 계절입니다만 나물 뜯기 위해서 아줌마도 괜찮고 할머니도 괜찮습니다. 자연건강의 회원이면은 모두 다 환영을 합니다. 생각난 김에 일박 이일 숙박 제공, 예, 도다리, 예, 하나 사가지고 오시면은 더더욱 좋겠는데, 그죠? 한 도다리 한 마리 되면 한 다섯 분 정도 드실 수 있을까요? 그죠? 예. 예, 제가 그래서 밥은 제공은 하겠습니다. 반찬하고. 그럼 여기 쑥하고 쑥 뜯어서 도다리국 끓여 먹으면 되겠네요. 그죠? 또 쑥 뜯어서 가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이곳의 쑥은 참 이건 뭐 무공해라고, 무공해 중에서도 최고의 무공해지요. 저는 원래 저 하는 업이 이런 업을 하다 보니까 비료 농약 일체 없지 않습니까? 바로 자연 순환 원리에 입각해서, 예, 낙엽이 뒤에 떨어진 것이 다시 자양분이 돼 가지고 다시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이 천혜의 자연 조건 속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그런데 같이 공감하는 분들이 한국 자연건강 회원분들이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서 또 이런 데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재료일 수밖에 없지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재래시장 같은 데서 할머니들이 뜯어온 쑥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밭에서 과수원에서 뜯어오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농약이라든가 오염된 그런 거 개념 없이 오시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위해서 구입해서 드시다 보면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여기야말로 천연, 천혜의 자연조건 속에서 공해라고는 하나 없는 청정지역 국립공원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회원분들을 위한 새봄맞이 한번 파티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대환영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그 참 덕분으로 아 이렇게 예, 제가 이런 조건 하에서 이렇게 누리고 살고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베풀 수 있는 거는 이런 환경을 잘 이렇게 만들어서 일 년에 몇 차례씩이라도 한 번씩 들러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예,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말을 맞이해서도 괜찮고 평일에도 그렇고 언제든지 오고 싶을 때 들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강만집의 봄맞이 쑥 뜯기 대회, 봄맞이 도다리국 끓여놓고, 아 지금 진달래도 지금 피기 시작을 해요. 진달래꽃이. 예, 화전도 좀 부쳐 먹고 화사한 봄날 건강을 위해서 또 어, 항상 희망적인 이 봄, 봄맞이 건강을 위해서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한 번씩 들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봄 기운을 누려보도록 하십시다. 전국에서 제일 먼저 피는 벚꽃이 경주 자연건강생활관에 있어요. 제가 바로 우리 건강생활관 주차장에 주차장을 지키고 있는 경주 시내에서 제일 먼저 피는 이 벚꽃 한번 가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뭐 이렇게 꽃들이, 이름 모를 꽃들이 이렇게, 그죠? 이건 또 보라색.
아유, 여기도 또 양지 바른 뒤가 쑥이 막 쑥쑥 올라왔네요. 예, 다 아, 무공해, 오염 전혀 오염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특이한 벚나무가 있다고 함, 했습니다만은 가서 올라가 봐서 아, 벚꽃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주에는 시내도 벚꽃이 아직 안 폈거든요. 그래서 경주가 벚꽃이 많습니다만 벚꽃 마라톤 대회가 사월 첫째 주 토요일 날이거든요. 근데 사월 첫째 주 토요일 되면 아직 멀었잖아요. 이거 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아주 특이한 벚꽃나무가 있습니다. 벚꽃나무 종류도 좀 많이 있거든요. 하, 이제나 터질려나 했더만 오늘 드디어 에, 날씨가 좋아서인지 오늘 완전히 만개를 했습니다. 보십시오. 예. 물론 남부지방에는 일반 벚꽃들이 좀 아마 폈는가 제가 그 소식을 접해보진 못했습니다만은 이 벚꽃은 일반 벚꽃하고는 조금 특이합니다. 일반 벚꽃 같은 경우는 항상 나뭇가지에 에, 아, 붉은 선홍색의 어떤 색깔 꽃이 나옵니다만은 이 벚꽃은 꽃이 먼저 나오고 잎새가 나중에 나오는 것이 일반적인 벚꽃입니다만은 이 벚꽃은 잎하고 꽃하고 같이 나옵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오일, 아, 아, 벌써 겉, 벚꽃이 아, 만개했습니다. 원래 이 토함산이 온도가 낮아요. 그래도 일주일 전에도 눈 왔던 것도 도심지는 뭐 눈발이 날릴 수가 없는데 여기가 온도가 좀 낮다 보니까 아, 무릎 정도 차오를 정도로 큰 눈이 내렸었거든요, 일주일 전에. 그래서 봄이 오는가 겨울이 가는가 의문을 가졌습니다만은 아, 며칠 사이에 이렇게 날씨가 쾌청하니까 벌써 벚꽃이 터지고 목련이 다 만개가 되고 이렇게 또 벌들이 또 벌통에서 뛰나와서 꿀들을 채취하느라 분족이 이룰 데가 없습니다.
아, 우리 집, 에, 건강원 마당에는 일반 벚꽃이 큰 벚꽃나무가 몇 그루 있습니다만 아직, 아직은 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나 주차장에 있는 이 벚꽃은 벌써 이렇게 만개하고 벌들의 향연 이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예. 벌써 진달래가 폈어요. 진달래가. 제가 여기서 살기 시작한 지가 아, 이천구 년이니까 벌써 십오, 십육 년 됐습니다만은 항상 봄만 되면은 회원분들 생각하면은 아이고 봄에 초대를 해서 한번 화전놀이 좀 한번 해야지 하고 별렀습니다. 그럼 아직 화전놀이 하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있겠거니 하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만개가 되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진달래가 이렇게 만개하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제 그저께만 해도요, 이 꽃망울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노상 저희가 뒤따라가지 못합니다. 계절의 변화를 뒤따라가지 못합니다. 예, 여러분, 이 봄이 좋은 봄이 다가기 전에 사월달 언제든지 오셔서 모든 일상사를 떨쳐고 버리고 이 들, 들놀이 한번 하십시다. 숙박 제공합니다. 오실 때는 몇 분이서 모아서 예, 도다리 하나 사오시면은 주방 제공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니면은 바깥에다 펼쳐놓고 끓여 먹어도 되고요. 예? 같이 놀아봅시다, 여러분. 아이고, 살구꽃이 피었고 알구꽃이 피었어요. 수선화도 피었어요. 노란 색깔 병아리, 예, 햇병아리 색깔, 예, 수선화도 피었고, 우리 바둑이도 봄이 되니까 신바람이 났습니다. 이 상사화. 와, 이 동백도 완전히 얼마나 꽃이 매달렸는 게 그냥 가지가 그냥 무게에 짓눌려서 축축 늘어졌습니다.
자, 아, 새봄맞이 봄의 향연, 아, 아주 잘 됐습니다. 아, 쑥 뜯기 대회. 예, 여러분 많은 참여 기대합니다. 자연 사랑하는 자연건강 회원 여러분, 예, 사랑합니다.